빛 좋은 개살구야. 호적상만 부부지. 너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나 언제 찾아줄 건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 안경을 좀 바꾸죠?
네. 안경을요? 네.
예, 안경이 본인 얼굴형하고 너무 안 맞아요.
네. 네, 네.
안경 벗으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laughs> 네, 네.
나중에 안경을 이렇게 조금 타원형으로 이렇게 타원형으로 쓰세요.
네.
그래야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이세요.
타원형으로?
응, 그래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조금 그래도 괜찮은 일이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저 근데 나오는 대로 얘기를 이게 말씀을 드리는데 오해는 하지 말고 들으세요.
네.
본인 사주팔자가 참 평범하게 살면 좋은데 그러지가 못해.
네. 네.
왜냐면 뒤운박 팔자야.
네.
뒤운박 팔자도 괜찮아 살아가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신이 앞서 있어서 나하고 똑같아요.
신이요? 네. 네.
무당이란 얘기야, 사주팔자가. 그거를 그냥 묻어놓고 덮어놓고 살다 보니까 힘이 들어서 못 살겠어.
네, 맞아요.
더군다나 양어깨에 신령을 양어깨에다 다 싣고 다니고 머리끝에서 선녀동자가 놀고 나니 되는 노릇이 뭐가 있어. 돈을 조금 벌어놓으면 후룩 나가고 후룩 나가고, 어?
맞아요.
누가 나 하나 도와줄 사람이냐고 없어요. 오직 도와주는 거는 본인을 도와주고 살려주신다고 오신 이 집의 신령님이야. 그러니 어떡하지 그래. 더군다나 천신에서 문 열고 오시는 이 집의 성관도사 할아버지가 줄을 잡아서 앞을 암양을 해서 너 살려주자고 왔는데 아는지 모르는지 팔자 타령만 하면 뭐하냐. 이 양반을 모시고 살아야 돼. 사주가 평범하게 사니 돌아가냐고. 안 돌아가지.
제 사주가 신가물이 좀 센 사주인가요? 네.
신가물이 아니에요. 신이 왔어요. 무당 팔자예요. 누를 수도 없는 무당. 본인 머리 끝에는 선녀 동자가 놀고 여 양어깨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더 앉아가지고, 응.
할아버지 할머니요?
외가줄령을 오시는 이 집의 증조당산에서 오신 양반들이 줄을 섰어요.
네.
그러니 금전은 여기서 다 벌어줘야 되는데 이놈은 사람이 알리가 있어 본인이 모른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서 친가부리에서는 대감줄령으로 차고 들어오시고 또 돛줄로 앞에서는 신령이 이렇게 앞을 계시니 네가 살아가면 살아가는데 고력스럽고 고력스럽지 않냐.
네. 네. 네.
하물며 이 신령을 네가 어떻게 놓고 살려고 이렇게 묻어놓고 덮어놓고 사니 뒤운박 팔자지.
그래서 돈을 벌어도 아무리 돈이 안 모여지고, 예.
응? 없어요.
지금 이 나이에 애기도 없어. 신랑 사주에 어떻게 여자가 없어서 그런 건가 내 옆에 오지를 않더라고요.
뭐.
예.
여보시오, 내 몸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는데 나 서방이 오겠어?
아, 진짜 그래서 안 오는가요?
안 와. 어. 그러니까 나하고 똑같은 사주라 그러잖아. 신랑이 있어? 신랑? 개뿔 말만 신랑이지. 신랑 노릇해? 안 해. 웃기고 자빠졌네. 너나 알아서 하시오. 나는 나고. 그러잖여.
네, 맞아요. 지금 결혼 14년 차인데, 네, 네, 부부관계 한 게 진짜 손에 꼽아요.
응? 응? 그러잖아.
네. 아,
더군다나 빛 좋은 개살구야. 호적상만 부부지. 근데 어떻게 해. 올 가을에 까딱하면 이별하겠어.
그러면 이혼하고 살면은 제가 더 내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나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당신 때문에 당신 서방도 안 되거든. 왜? 여기는 신의 몸주니 별 수 있어? 차라리 신을 받아서 둘이 부부가 잘 살면 되는데, 아니 신 받는다 그래봐 저 미친년 어쩌고 저쩌고 그 소리부터 나와.
그러겠죠.
응? 왜 내가 지금도 몸 말만 막 웃기고 자빠졌어 이러고 쳐다보는데.
예. 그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예.
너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나 언제 찾아줄 건데? 네가 능력이 있냐, 금전운이 있냐, 남자 저게 있냐. 이 양반들이 들어서야 그래도 돈이라도 내가 10원 들어오면은 내가 2원 쓰고 8원을 저축을 하는데 10원을 벌면 100원이 나가는데, 천상에서 문 열고 들어오신 이 집에 성관줄이 너무 뚜렷하게 들어오신 이 집에 신령님이 계시는데 이걸 언제까지 이렇게 묵혀놓고 살 거냐고.
예.
신이 지금 오신 게 아니에요.
예.
본인이 17수 전부터 신이 와 있었어요.
아, 중학교 때, 중3 때 갑자기 성적이 뚝 떨어졌거든요. 그런 것도 다 관련이 있나요? 그런 것도? 성적 떨어졌나요?
그게 왜 그러냐면 마음이 안정이 되고 머리가 좀 맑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17수 전부터
예. 공부에 집중을 못했어요. 예.
신이 차고 들면서 모든 일사가 뒤틀어지고 흔들어진 형국이다.
네.
그러니 결혼도 세상에 어떻게 보면 또 도망가듯이 보따리 싸들고 도망가듯이 결혼을 했으니 온전하게 갔겠냐. 신 제대로 잘못이래. 누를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신 이러니까 눌러줄게요. 이건 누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평범하게 직장 다니면서 살아요. 이 소리를 하는데 이거는 누르는 신이 아니라 천상옥경 천등신장 천상옥경 천등신장 이러면서 부채방을 들고 흔드는 사주야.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찾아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팔자란 얘기야. 본인이 자존심이 대쪽 같은 자존심이 여기까지 찾아올 때는 어떡하겠냐. 남한테는 요만큼도 보이기 진짜 안 보이는데. 응? 그러니 신의 신명 신줄을 제대로 잘 잡아서 안위자정 잘 시켜놓고 나서 봐라. 그러면 네 가슴에 그 애타는 가슴 터질 일이 있고 남한테 인정받을 일이 있다. 까딱하면 내가 앉은 자리에서도 내가 힘이 들고 또 남한테도 좋은 소리 들을 일도 없고, 어? 가면 갈수록 더 왜 신병이 너무 차고 들어왔어요. 완전히 이제는 차고 들어와서 누구 말 잡고요. 뭘 하질 못한다는 얘기예요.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합시다 소리가 나오는데 그 소리가 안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도 아프고 등도 아프고 이런 게 다 신을 안 받아서 그런 건가요?
왜냐면 신에서 자꾸 치거든요.
네. 예.
잘 다닌 저 직장도 솔직히 말해서 제대로 잘 다니면 좋겠는데 어느 한순간에
직장도 맨날 어디 그냥 예, 한 달 만에 잘리고 이런 데가 되게 많았어요. 네.
왜 풍파가 자꾸 져요. 그러니까 직업 삼아서 하실 수도 있어요. 왜? 그래 놓으면 신랑도 안정이 돼서 본인한테도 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지금은 신이 너무 앞서 있어서 본인을 보면은 소 닭 보듯이 이런 식이란 얘기야.
네. 아, 사람들이 나보고 막 되게 불안해 보인대요. 손도 막 꼬물락거리고 막 이런 게.
왜냐면 자기도 모르게 지금도 앉아서 막 몸을 흔들잖아.
그러면 예, 예,
왜? 내 몸이 아니니까. 안정이 안 돼 있으니까 신이.
예,
아무리 무슨 점을 봐주고 싶어도 신명에서 딱 차고 앉으셔서 그 소리만 하십니다.
어, 어,
그러니까 정리정돈을 잘해야 돼요.
예,
이 신명의 정리정돈을 제대로 잘해가지고 모든 선생님 찾아서 제대로 잘해놓으면 괜찮으세요.
예, 예, 예. 기도해야 되나 봐서.
그래야 신랑하고도 탈이 없어요.
예,
그래도 아파서 빌빌대도 누워있는 서방이 있어야 큰 소리를 친다 그랬어요.
예,
그죠? 본인이 이 안정이 없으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지.
예, 예, 어,
어떻게 보면 넋나간 여자고 정신 빠진 여자 같은 행실을 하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네,
그러니까 남한테는 좋은 인상에 그게 저게 한 게 아니란 얘기야.
아,
그다음 또라이냐 또라이도 아니라는 얘기야.
아,
그러니까 그거를 제대로 잘 하래. 하면 괜찮다 그래요.
아.
그렇게 하세요. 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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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